자, 그럼 계속해서 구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A subtle이냐 subtly냐를 물었어요. 시작점 보시면 sometimes부터 시작을 했네요. 자, sometimes는 뭐예요? 부사니까 일단 제끼고 보죠. 그러면 주어 동사 찾아봅시다. 자, 주어는 the variation이 주어가 되고 is가 동사가 됐습니다. 자, 그런데 A번을 보시면 뭐와 뭐 사이를 물었어요? as하고 as 사이를 물었습니다. 자, 이런 유형은 보통 토익에 많이 나오게 되는데요. 자, as와 as 사이를 물었을 때 어떻게 푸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먼저 as와 as 사이를 물었을 때 풀이법 공책에 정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as 원급 as의 뜻을 한번 볼까요? as 원급 as는 무슨 뜻? 그렇지, 뭐뭐만큼 뭐뭐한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해석은 어떻게 해요? as 뒤에 거만큼 원급 한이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이해되셨죠? 자, 여기에 그러면 원급에는 뭐가 들어갈까요? 네, 그렇죠. 바로 형용사와 부사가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러면 as와 as 사이를 물었을 때는 어떻게 풀까요? 자, as와 as 사이를 물었을 때는 바로 as와 as를 빼고 말이 되는 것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as와 as를 빼고 이 둘 중에 말이 되는 걸 골라주면 된다 이 말이에요. 일 번부터 한번 봅시다. 자, my old computer is slow slowly as a snail 이런 문장이 있습니다. 주어는요, my old computer is가 동사가 되죠. as, as 사이를 물었기 때문에 어떻게 한다고? as랑 as를 뺍니다. 뒤에 것까지 사실 같이 빼는 거세요. 자, 그러면 여기는 비동사 뒤니까 무슨 자리가 되고, 그렇지, 주격 보어 자리가 되므로 답은 뭐가 된다? slow 이렇게 골라주시면 됩니다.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자, 이 번 봅시다. I ran to the station입니다. I가 주어, ran이 동사, to the station은 전치사구 괄호예요. 자, 그런데 얘들아, 자, ran은 자동사예요, 타동사예요? 자동사죠. 누구누구와 함께 달리다예요. 그러면 어때요? 문장이 여기서 끝났음을 알 수 있겠죠. 맞죠? 그런데 as, as를 물었기 때문에 as, as 뒤에 child까지 다 뺄게요. 자, 그러면 여기서 문장이 끝났기 때문에 쓸데기 없는 뭐가? happily가 답이 되겠다. 되셨죠? 삼 번 봅시다. My teacher이 주어입니다. made가 동사, me and my friends가 목적어가 되겠죠. 자, 문장이 위에 것처럼 이렇게 끝나 보이잖아요. 그죠? 이렇게 완벽한 문장인 것 같아 보이죠? 그런데 요까지가 완벽한 문장일까 아닐까? 아니죠. 왜요? 나의 선생님이 나와 내 친구를 만들었나요? 말이 안 되죠. 그러므로 여기서 문장이 끝난 게 맞다, 아니다? 아니다. 그러면 뒤에 하나를 더 물은 게 되겠죠. 즉 as, as를 빼고 말이 되는 걸 골랐을 때, 자, 주어 동사 목적어 뒤에 요 happy랑 happily 자리는 무슨 자리임을? 그렇지, 목적격 보어 자리임을 알 수 있겠죠.
이해되셨습니까? 위의 내용과 즉 이 번과 다른 겁니다. 그럼 목적격 보어 자리에는 형용사가 들어가므로 답이 happy 이렇게 되겠죠. 자, 사 번도 보시죠. cultures가 주어입니다. 근데 바로 뭐가 나왔어? as as 나왔죠. 그럼 빼고 생각하라고. diverse는 얘들아 무슨 뜻? 다양한이라는 뭐예요? 형용사. diversely는 부사 이렇게 되겠죠. 뒤에 것도 다 없다 취급한다 그랬습니다. 기억나시죠? 자, 그러면 어떻게 푼다? Cultures 주어 자리에 들어간 명사 뒤에 붙는 것. 우리 첫 번째 공식이었습니다. 기억나세요? 주어 뒤에 일곱 가지 가로치고 빼는 것. 칠 번에서 뭐였다? 형용사가 있었죠. 자, 그러므로 답이 뭐다? 명사 뒤에 붙은 diverse, 즉 that is 생략인 diverse가 답이 된다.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as와 as를 빼고 말이 되는 것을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본문 갈게요. 자, 그래서 일 번 문제 다시 보시면 the variation이 주어, is가 동사니까 무슨 자리? 주격 보어 자리 들어간 형용사 subtle 이 답이 되겠죠. subtle은 무슨 뜻? 미묘한이라는 형용사가 되죠. 자, 두 번째 거 봅시다. 자, 여기서 문장이 시작했어요. 자, I saw a news interview with an acquaintance. 문장 끝났죠. 그런데 who랑 whom을 물었어요. 그러면 뒷문장이 완벽해야 돼, 불완벽해야 돼? 불완벽해야 되죠. 그런데 뒷문장을 보니까 어때요? I가 주어, was가 동사, certain이 주격 보어. 뒷문장이 완벽해, 불완벽해? 완벽하네? 그러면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그럼 어떻게 된 걸까요? 자, 한번 볼게요. 자, 지금 이 문장은 유의해야 할 구문들에 정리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다시 볼게요. I가 주어, recently saw가 동사, a news interview가 목적어, with an acquaintance 가로인데 who냐, whom이냐를 고르라고 했는데 뒷문장이 불완벽해야 되는데 완벽해 버렸어요. 그러면 who도 되고 안 되고 안 되고 whom도 되고 안 되고 안 됩니다. 맞죠? 왜? 뒷문장이 불완벽해야 되는데 완벽하니까. 그러면 어떻게 된 걸까요? 뭔가 잘못된 거죠. 그럼 앞에서 배웠다. 뭐 가능성밖에 없어요? 그렇지. 바로 콤마, 콤마가 생략된 뭐다? 삽입절이다. 이해할 수 있겠죠. 그러면 요걸 딱 제꼈더니 I was certain을 제꼈더니 뭐가 나왔어? Was going to lie 라는 뭐가 나왔다? 동사가 나왔다. 자, 그러므로 who냐 whom이냐를 물었을 때 바로 동사가 튀어나왔기 때문에 무슨 격? 주격이죠. 그래서 답이 뭐다? 바로 who가 될 수밖에 없다. 이해되셨습니까? 좋아요. 그럼 본문으로 갑시다. 네, 그래서 다시 보시면 B에 who냐 whom이냐를 물었을 때 뒷문장이 완벽함으로 콤마 콤마가 생략된 삽입절이다. Was going to lie가 동사이기 때문에 주격인 whom이 답이, 아, who가 답이 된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죠. 자, C번 한번 보도록 합시다.
Dealt랑 dealing을 물었습니다. 자, 요거 삼 단 변화 어떻게 되죠? Deal with, 그 다음 어떻게 돼요? Dealt with, dealt with 이렇게 됩니다. 뜻이 뭘까요? 그렇지. 다루다, 그리고 뭐다? 처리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시작점 한번 보실게요. 시작점은 어디로 잡으면 좋을까요? 여기, 여기 it으로 잡으면 되겠죠? 자, it is true that that 동그라미 관종 종이죠. 뒷문장 완벽. The question은 주어, C는 뭐일 수도 있고 동사일 수도 있고 분사일 수도 있는데 뒤를 쭉 보니까 어때요? 음, 뭐가 없어요? 뼈대 동사가 없네요. 그러면 답이 뭐가 될 수밖에 없다. Dealt라는 동사가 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답이 몇 번이다? 바로 일 번 이렇게 되시겠습니다.